자, 이번 시간에는 제사 과목 정보보안 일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보보안 일반은요, 상대적으로는 쉽죠. 자, 상대적으로는 쉬운데 또 이거 하다 보면은 어라? 이게 그 상식과는 좀 이렇게 약간 좀 틀린 게 있어요. 그래서 어, 뭐 별 수 없이 조금 좀 외워야 되는 게 있으니까요. 자, 그런 문제를 한번 보면서 자, 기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일 번 문제를 보시면요. 다음 중 정보보호 정책에 포함되지 않아도 되는 것은 무엇인가? 자, 얘를 보시면은 우리 교재 육백이십육 페이지에 보시면은 거기에 정보보호 정책 및 뭐 조직, 자, 이게 있는데요. 자, 먼저 이거 볼게요. 자, 정보보호 정책. 안 보이니까 좀 크게 볼게요. 자, 정보보호 정책이란 이는 조직의 정보보호에 대한 방향과 전략, 그리고 정보보호 체계의 근거를 제시하는 매우 중요한 문서, document. 자, 문서로 최고 경영자 즉 씨이오죠. 경영진의 정보에 대한 의지 및 방향. 이거 뭐예요? 결국에는. 이렇게 쓰고 결국에는 돈이죠. 뭐 자금. 예, 조직, 의지 및 방향, 조직의 정보보호 목적, 조직의 정보보호의 범위, 조직의 정보보호의 책임과 더불어 조직이 수행하는, 자, 이거 외우라고 했죠? 관리적, 기술적, 물리적, 관물기. 예, 즉 관리적, 기술적, 물리적 정보보호 활동의 근거가 되는 게 바로 정보보호 정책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하나의 그 정의죠. 네, 별 수 없어요. 이거는 정의니까. 그래서 그 문제가 나오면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자, 얘는 무엇인가? 이는 조직의 정보보호에 대한 방향과 전략, 그리고 정보보호 체계의 근거를 제시하는 매우 중요한 문서. 무엇이냐? 이거죠, 뭐. 정보보호 정책이죠. 정보보호 정책. 자, 그리고요. 자, 이 정보보호 정책에 대한 것도 쭉 있어요. 그래서 뭐 정책이란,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정보보호 관리자는 뭐 시스템의 안정성과 사용의 용이성 등을 동시에 고려해서 우선 과제를 선정해야 되는데, 보통은 이거죠. 뭐 시스템의 안정성을 먼저 고려해야죠. 자, 그리고 자, 오 번 보시면요. 정보보호 정책은 정보보호 기반 구조의 기초를 이루는 것으로 주기적으로 검토가 되고 변경돼야죠. 즉 이게 한번 딱 픽스가 되는 게 아니고 계속 바뀌잖아요. 업그레이드하고. 그렇기 때문에 얘를 주기적으로 계속 검토하고 바꾸고 반영하고 그래야죠. 그게 바로 정보보호 정책이죠.
자, 그리고 이거 보시면요. 항상 이게 그 문제가, 자, 사용의 편의성에 항상 싸우죠. 시스템의 안정성, 즉 시스템의 안정성을 강조하면은 사용의 용이성은 떨어지죠. 그렇다고 사용의 용이성을 올리면은 시스템 안정성은 떨어지고, 그러니까 이거를 적정한 균형을 맞춰야 되는데 아무래도 정보보호 관리자는 좀 얘를 좀 신경을 쓸 수밖에 없죠. 네, 이거는 뭐 현실이고. 자, 그래서 뭐 정, 아, 정보보호 구현은 또 이제 그 이런 말이 있어요. 자, 여기 정보, 정보보호 구현을 위해서는 사람, 프로세스, 기술, 이렇게 세 가지가 있겠죠? 사람, 프로세스, 기술인데 요거 삼 요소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래요. 프로세스래요. 어? 사람 아닌가? 그죠? 자, 근데 이게 보는 관점에 따라 이게 틀려요, 이게. 그래서 뭐, 어, 하여간 이거는 인정하죠? 가장 중요하지 않은 건 기술이죠. 그래서 이게 요거, 이게 한번 문제, 그 다른 시험에 나왔었는데, 정보보호 구현을 위해서는 사람, 프로세스, 기술 등 세 가지 요소가 상호작용이 필요하죠. 자, 틀린 것은 일 번을 딱 보면은 삼 요소 중 가장 중요한 것은 프로세스이다 라고 해가지고, 아, 일 번이네. 사람이 가장 중요하지. 이거는 뭐, 그래서 이거는 그냥 보지도 않고 일 번을 찍었는데, 이거는 답은 이 번이죠. 보시면은 한 번 작성되면 바꿀 필요가 없다. 이건 뭐 누가 봐도 이거 이상하죠. 그래서 얘는 예, 답은 이 번이었는데, 어, 일 번은 예, 근데 결국에는 뭐 이 번이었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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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린 게 그 뒤에도 있는데, 자, 요거 보안 서비스 가용성, 기밀성, 무결성, 기무가부. 가용성, 그러니까 기밀성, 기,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 부인 방지. 자, 요렇게 이제 외웠었는데, 자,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요. 아, 요거는 그 뒤에 있으니까 요거는 그 뒤에 다시 한번 요거 해드릴게요. 자, 그리고 정보보호 대책인데요. 자, 전사적 정보보호 관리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근본적인 성공 요소는 최고 경영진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원이다 라고 읽고, 실제로는 뭐예요? 이거죠, 뭐 이거. 예, 돈이죠, 뭐. 그러니까 이게 자금을 할당해야지 하겠죠. 그래서 어, 자, 가장 중요하고 근본적인 성공 요소는 바로 씨이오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관리적, 자, 기술적, 관리적, 물리적에서 정보보호 정책, 지침, 절차, 가이드라인, 문서 처리. 즉 관리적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엔 뭐예요? 이게 문서화죠. 문서화. 네. 표준적인, 자, 표준화 등의 대책을 수리, 어, 수립하는 게 바로 관리적 보호 기술이에요. 자, 그리고 기술적과 물리적. 자, 기술적은 뭐예요? 뭐 패스워드 아니면은 방화벽, 아이디에스, 아이피에스 그런 것들을 구축을 하고 운영하는 거죠. 그래서 뭐 안전한 패스워드 성능을 어, 강제하고 침입 차단 시스템, 방화벽이죠. 방화벽을 이용해서 접속을 통제하고 가상 사설망 브이피엔을 이용해서 안전한 통신 환경을 구현하고, 그리고 각종 보안 솔루션, 보안 모니터링 및 뭐 감사, 그러니까 이에스엠 뭐 그런 것들을 수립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관리적, 관물기. 자, 그 다음에 물리적은 뭐예요, 이게? 가장 비용은 적게 들지만은 가장 확실한 효과가 나는 게 바로 물리적인 보호 기술이에요. 즉, 자, 물리적 접근 통제. 이게 뭐예요? 시건장치죠, 이게. 문자 그 잠그거나 하는 것들. 제한구역 설정, 유피에스, 그 비상전원 공급장치, 항공함장치, 그 대책을 수립하는 게 바로 물리적인 것들이죠. 자, 그래서 문제 보시면은 정보보호 예방 대책을 관리적 예방 대책과 기술적 예방 대책으로 나누어 볼 때 관리적 예방 대책에 해당하는 거. 이게 뭐예요? 문서화죠? 즉 문서 처리의 표준화. 그래서 얘는 자, 다번이고요. 자, 그다음 요거 있잖아요. 아까 했던 거. 자, 사람, 프로세스, 기술인데 그 중에 뭐가 가장 중요하냐? 우린 당연히 사람이죠. 근데 이거, 이게 그 출처, 이게 무슨 그 논문인데요. 보시면은 많은 전문가들은 아이티 보안 세계에서 프로세스보다 사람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이거 당연하죠? 당연하죠. 이거는 가장 중요한 게 사람이지. 그런데 얘를 자, 올바른, 뭐 이거는 뭐 정치적으로 옳은 표현이라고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은 실제로 해보니까 자, 프로세스라고 주장을 해요. 왜냐하면은 자, 회사 같은 경우에 뭐예요? 계속 사람 바뀌죠. 그런데 한번 프로세스를 제대로 구축해 놓으면은 사람이 바뀌더라도 그걸 계속 적용 가능하지 않냐. 그래서 예, 프로세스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자, 이거는 좀 논란이 있죠. 그래서 이건 이게 뭐 이게 이게 단독 문제로 나오기는 어렵죠. 하여간 뭐 논란이 있다 하는 것만 알아두시고요.
자, 그래서 이 일 번 문제를 보시면 뭐예요? 말은 길었는데, 자, 자산의 분류, 비인가자의 접근 원칙, 법의 준거성 등등이 포함되죠. 그런데 기업의 보안 문화, 자, 얘는 좀 아니죠? 네, 이렇게 뭐 때려 맞춰야죠, 뭐 이거는. 그래서 얘는 자, 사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시면은 다음 중 정보보호 정책에 포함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자산의 분류, 법의 준거성 똑같죠? 이게 뭐예요? 기업의 보안 문화. 이거는 뭐, 자, 정보보호 정책에는 포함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삼 번을 보시면은 다음 중 정보보호 정책 및 조직과 관련된 설명인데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조직이 수행하는 모든 정보보호 활동의 근거를 포함할 수 있도록 정보보호 정책을 수립을 <laughs> 해야 하며, 자, 이러한 정책은 조직과 관련된 것이므로 국가나 관련 산업에서 정하는 정보보호 관련 법, 규제를 고려할 필요는 없다? 이거는 딴 거 볼 것도 없죠? 이건 뭐 이 번, 삼 번, 사 번 한번 읽어, 읽어보세요. 근데 이거는 자, 없다. 이거는 뭐 누가 봐도 이상하죠? 고려해야죠. 저 정보보호 정책에서는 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다 고려해야죠, 이게. 그래서 뭐 이거는 자, 일 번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긴 문장 같은 게 나오잖아요. 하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은 빠르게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이게 쉬운 문제는 이런 것들 있죠? 누가 봐도 이상한 것들. 그냥 그거 찍으면 되죠, 뭐. 그래서 쟤는 일 번이고, 자, 이 번. 자, 뻔한 말들이에요. 뭐 조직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서 중요한 업무, 서비스, 조직, 자산 등을 포함하도록 뭐 문서화한다. 뭐 그래서 자, 삼 번은 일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사 번 볼까요? 정보보호 교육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자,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정보보호 교육이에요. 일 번 정보보호 교육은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맞죠? 교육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진행할 수가 있다. 네, 맞죠? 이 번 정보보호 교육 담당자는 교육과정 개발, 교육 실시를 주관하며 교육 완료 후에 교육 효과에 대한 내용을 관리해야 된다. 맞죠, 뭐. 삼 번 훈련 받는 대상자는 정보보호에 관련된 업무를 수행하는 직원만. 이상하죠? 직원만 하면은 이상하죠? 저 업무를 수행하는 직원뿐만 아닌 전 직원을 대상으로 해야죠. 왜냐하면은 이 보안 사고는 내가 그냥 관리자인데 내 노트북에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와이파이가 켜져 있거나 아니면은 어, 유에스비 같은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무단으로 사용하거나 그런 것 때문에 많은 보안 사고가 발생하기 때문에 전 직원을 대상으로 해야죠. 그래서 이렇게 누구만 이러면은 이거는 이상하죠? 네, 이상하죠. 삼 번이고요. 사 번 교육은 수시교육, 정기교육, 정보 공유 형태로 정기적으로 실시한다. 네, 맞죠? 자, 그리고 얘는 예, 여기 보시면은 사람, 프로세스, 기술이니까요. 그냥 한번 읽어보세요, 그냥. 그 다음에 자, 오 번은요. 다음 중 개인정보보호, 정보보호 교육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못한 것은 일 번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연 정기적으로 개인정보 교육을 의무적으로 한다. 맞죠, 뭐. 이 번 정보보호 교육 시 자회사 직원만. 아니죠. 자회사 직원만 이러면은 아니죠. 이거는. 이거 뭐예요? 어, 자사뿐만이 아니고 협력, 협력업체 직원들도 같이 해야죠. 왜냐하면은 실질적으로 같이 운용하죠. 협력업체 직원들도 같이 운용하기 때문에 예, 다 통합을 해서 해야 돼요. 그래서 뭐 이 번 틀렸죠. 자, 그리고 삼 번은요. 정보통신망법에 따라서 정기적으로 요, 요거는 이게 뭐, 뭐냐면은 이거 제가 이거 지운 건데 이게 법이 맨날 바뀌어요, 이게. 네, 계속 수정되기 때문에 요런 것들은 이제 제가 봐가지고 이상하다 싶은 것들은 다 지웠는데요. 하여간 자, 연 일 회 이상에서 정기적으로 개인정보 교육을 의무적으로 한다. 그러니까 맞죠? 그래서 사 번 개인정보 보호, 정보 보호에 대한 교육은 수준별, 대상별로 나누어 교육을 해야죠. 그리고요. 이제 그 육 번을 보시면은, 자, 요게 그 법인데, 법은, 어, 로 점 지오 점 케이알, 로 점 지오 점 케이알 여기 들어가 보시면요. 자, 이렇게 우리 그 법을 쭉 볼 수 있는 그 사이트가 있어요. 자, 거기서 뭐 이런 것도 있죠. 뭐 개인정보보호법, 아, 이런 것들 검색을 해 보시면요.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십팔 조에 보면은 법이 이게, 이게 바뀌었어요. 이게. 자, 개인정보 취급자에게 정기적으로 필요한 교육을 실시해야 된다. 그리고 예, 보시면은 뭐 이렇게 삭제된 것도 많이 있고요. 뭐 추가된 것도 많이 있죠. 하여간 뭐 법은 계속 바뀌는 거니까 자, 그거를 봐야 되는데 예, 쉽지 않죠. 하여간 이게 바로 그 로 점 지오 점 케이알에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